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추세하단에서의 스테픈 코인의 추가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승인되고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다가 그리고 44,500달러를 깨면서 장대음봉으로의 급락이 나오고 그리고 추세 하단에서 양봉으로 추세 상승 반전이 이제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이니까, 자, 비트가 다시 44,500달러를 돌파하는지 그리고 48,000달러까지 추가 상승을 이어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해 나가시면서 현재 스테픈 코인도 자, 이 저점 가격들을 쭉쭉쭉 높여 나가고 있는 자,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저점 가격이 높아지고 그리고 고점 가격이 낮아지는 이 수렴 이후에 자, 위로든 아래로든 조만간 방향성이 결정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자, 떨어지는 대로 지지선 대응 얼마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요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분석 영상 통해서 잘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테픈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단타 추천 코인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9일 화요일에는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의 타점을 27,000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이제 있었던 시기였고요. 저는 이제 승인이 됐을 때 그 다음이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한 부분들이 또다시 모멘텀으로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 보면서 어떻게 40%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9일 저녁 8시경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하루 이틀 지난 오늘 기준으로 4만원까지의 상승이 나오면서 플러스 40%가 넘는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뭐 1,000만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400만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2천만원 가지고 매매했다면 약 800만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얼마로 투자를 하시건 하루에 10%씩, 20%씩, 40%씩 단타 수익을 챙기시고, 그리고 이 부분을 한 달 동안 딱 10번만 반복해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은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우리가 암호화폐로 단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코인 그 전에는 어떤 코인들 추천드렸습니까? 시아코인 추천드렸는데요. 자, 11원 가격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던 우리 시아코인의 타점도 자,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1월 7일부터 1월 8일까지 하루 만에 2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다시 한번 매수가까지 빠졌다가 다시 한번 또 25%, 25%의 상승이 나오면서 불과 이틀 만에 내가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의 공략만 잘했다면은 플러스 50에서 70%까지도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돈 1,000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는데 50%가 수익이면 이틀 만에 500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테픈 코인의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과거의 저항 가격이었던 이 장기 평라인 500원 캔들과 그리고 자, 530원, 540원 구간의 매물대까지의 단기 상승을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 구간대의 저항을 돌파하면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자, 2022년도 5월달 우리 스테프코인의 자, 1300원 구간과 그리고 자, 1550원 구간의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자리를 돌파했을 때 위로 2000원에서 4000원 위로까지도 시세가 분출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락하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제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한번 주요한 매물대를 반감기를 앞두고 다시 돌파했을 때 여기서 압도적인 상승이 이제 분출될 수 있는 코인이 자, 스테픈 코인이기 때문에 자, 현 시점 위로 저항 구간대는 대략 자, 540원 돌파 여부 체크, 650원 돌파 여부 점검, 그리고 850원 캔들과 1300 그리고 1550원까지 목표가 대응을 강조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일봉상 제시해드린 이 반감기까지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혹시나 저는 좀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의 단기 상승, 눌림목 구간 재공략 타점, 그리고 650원 돌파하면 850원까지 추가 상승, 여기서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자리에서 재공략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1300, 1500 가격을 돌파하는지를 잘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대폭등의 시세를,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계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봉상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얼마 가격? 350원 가격 위로 대량의 수급이 유입됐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빠지면 매수해야지 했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와요. 그렇다는 것은 저점 가격대가 점점점 높아져 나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현재 자리는 자, 390원과 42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 나올 경우에는 목표가 500원에서 540원 구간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단기 시세 노려보시고, 그리고 이 가격을 돌파한다면 아까 이야기 드린 자, 이제 전고가는 600원인데요. 근데 이 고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번 반등 구간에서의 목표가는 600에서 650원 캔들, 그리고 500에서 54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600원에서 650원까지 추가 상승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500원 구간까지 상승과 540원 구간대 매물대를 소화하는지, 그리고 꺾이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600원, 650원 소화하는지, 그리고 꺾이면 매도 돌파하면 아까 제시해드린 일봉상 여기 650, 850, 1300, 1550까지 추가 폭등 시나리오 충분히 활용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 390에서 420원 가격대 반등 여부가 중요하니까 자, 이 자리 깨지 않고 반등하는 자리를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앞으로 단타 수익, 눌림목 구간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들 같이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전략 세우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스테픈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평단가, 비중 궁금하신 분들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진단 정확하게 받고 반감기 앞두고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른 코인으로 교체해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를 여러분들 올해 계좌 운명을 바꿀 기회로 잘 바꿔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잘 검토해 가시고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프닝 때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매일매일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의 매수매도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4일에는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12,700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15% 수익권 매도 진행을 하고 또다시 20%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타점 보면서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앱토스 코인은 1월 4일에 자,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깨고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했더니 자, 1월 4일부터 1월 5일까지 하루 만에 약 15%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12,700원 가격을 이탈하면서 추가 낙폭을 가져갔다가 여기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는 이중바닥 구간에서 재공략 타점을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10,500원 가격 대비 12,500원까지 약 20% 정도의 추가 상승을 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자, 12,700원 가격이 과거에는 수익을 냈었던 타점이지만은 그 자리를 깬 순간 여기가 저항이 되고 여기를 돌파하면 다시 단타 대응이 가능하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여기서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자, 앱토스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의 실시간 우리 돌파인지 조정인지 밑꼬리 달고 반등인지 이탈인지를 보면서 타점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안전하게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정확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